안녕하세요. 우리집랜공사입니다. 예, 오늘은 저 용인에 있는 신축 아파트에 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팬트리입니다. 팬트리. 여기는 창고로 예, 이렇게 이용을 하시지만은 여기를 컴퓨터방으로 쓰시는 분들도 가끔씩 있으세요. 지금 전기 콘센트가 없어가 저, 저기 랜 포트, 예, 인터넷 단자가 없죠. 통신 단자가 예, 전기선만 있습니다. 이런 데서 인터넷을 쓰려면 뭐 와이파이나 가까운 곳에서 끌어와서 쓰는 수밖에 없는데요. 예. 지금 이 현장은 좀 쉬운 현장인데요. 여기 뒤에 보면은 이게 석고벽입니다. 석고벽인데 이 반대편에 이렇게 통신 단자가 있죠. 그러면은 저쪽에서 그 팔 피 단자 랜포트를 작업할 수 있게끔 여기를 따주고요. 요거를 장착해서 반대편에서 랜선 하나만 넘겨주면 되죠. 근데 좀 주의할 점이 있는데, 요즘에 여기 뒤에가 철판이 숨겨진 데가 있거든요. 저기 갖고 다니는 자, 자석인데 뒤에 뭔가가 있는지 남으면은 그냥 멀티커터로 잘라버리면 되는데, 예, 이런 식으로 쭉쭉 붙어 있죠. 예. 지금 전기 콘센트 옆에 만들어야 되니까 이쪽은 뒤에 철판이 있는 거예요. 뭐 이쪽에다 만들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장착을 해주는 겁니다. 예, 작업 마치고 한번 예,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전기 콘센트 옆에 석고벽을 따줄 건데요. 저희는 이런 아크릴 맞춰, 맞춰서 다니는 게 있거든요. 요거 그리고 아이비엘에서 나오는 그 석고 보조대인데 주로 저희는 이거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딱 맞게끔 석고를 따가지고 이걸 넣어주고 콘센트를 박는 거죠. 그 전에 요렇게 가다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예전에는 그냥 일일이 자로 재가지고 하고 그랬는데 불편해서 이런 걸 만들어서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석고 멀티커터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예, 석고 보조대. 원래는 이제 도배를 해야 되면은 목공사, 목공사장님들이 뒤에다가 목재 같은 거 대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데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요 보조대를, 보조대를 쓰면은 간편하게 딸 수 있습니다.
예, 이제 거의 작업 마, 마감 거의 끝났고요. 반대편에서 이제 랜선 이렇게 넘겨줬고요. 보조대 장착했고 팔, 팔 피 단자도 배선 작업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사로 이렇게 장착만 하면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